출입문 닫습니다. 이번 역은 남부터미널 예술의 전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외과 전문병원인 기쁨병원은 4번 출구로, 검진센터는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ambu Bus Terminal, Seoul Art Center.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척추 관절을 진료하는 21세기 병원으로 가실 분은 남부터미널역 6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차 안에는 교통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조기 임산부를 배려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양재 서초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사, 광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angjae, Seocho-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Shinbundang Line.
前方到站是양재 서초구청장。
まもなく양재 서초구청駅です。